이민영, 이십 년 만에 밝혔다. 결혼 십이 일 만에 파경 사생활 루머에 실어증까지. 배우 이민영이 에스비에스 플러스 이 채널 예능 프로그램 솔로라서에 출연해 과거 사생활 루머로 인해 깊은 상처를 받았던 아픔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이민영은 친구들과의 대화 도중 지난 이천육 년 배우 이찬과의 결혼과 짧은 파경 이후 자신을 괴롭혔던 루머들에 대해 언급하며 당시 심경을 고백했습니다. 친구들은 이민영이 힘든 시간을 보낼 때 곁을 지켰던 기억을 떠올렸고 사실과 다른 이야기들이 퍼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해 직접 인터뷰에 나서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민영은 나를 검색해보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아 충격을 받았다며 루머에 루머가 꼬리를 물어 어디서부터 해명해야 할지 몰랐고 표현의 서툰 성격과 당시 소통 창구의 부재로 인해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극심한 충격으로 인해 말더듬 증상까지 겪었다는 이민영은 시간이 흘러 지금은 그때와 다른 선택을 했을 것이라 회상했습니다. 엠씨 신동엽은 에스엔에스 시대였다면 달랐을 것이라 말했고 친구들은 이민영에게 앞으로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하기를 바란다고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